꿈을 꾸는 곳이 아닌 실현시키는 이곳. 우리 대구보건대학교에서 만나요. 대구보건대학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 신공항 민항의 활주로 길이는 3.5km로 건립될 전망입니다. 국토교통부의 사전 타당성 용역조사 결과 여객 청사는 2060년 기준 연간 이용객 1,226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규모로 설계됩니다. 이번 주 공개될 국토부의 민항 부분 조사 결과를 이혁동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대구 경북 신공항의 민간공항 윤곽이 나왔습니다. 국토교통부의 사전 타당성 용역 조사 결과 민간 항공기가 이용하는 활주로 길이는 3.5km가 반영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구시가 요구한 3.8km보다 조금 줄었지만 미주나 유럽 노선의 중대형기 운항이 가능할 것으로 항공업계는 보고 있습니다. 여객 청사는 2060년 기준으로 연간 1,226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규모로 알려졌습니다. 코로나 이전인 2019년 400만 명대를 감안하면 현재 대구국제공항보다 규모가 3배 정도 큽니다. 항공기 이착륙을 위해 머무는 계류장은 26개, 항공화물 수요량은 21만 톤 규모 정도로 전해졌습니다.
최소 27만 톤에서 최대 38만 톤까지 예측을 했었는데 아마 국토부에서는 이것보다는 좀 더 보수적으로 예측을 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조금 더 누락되거나 저희의 의견들이나 생각들이 빠진 부분은 없는지 찬찬히 좀 살펴서 또 데이터로 준비해서 중앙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경북도가 요구해온 의성공항 신도시에서 공항으로 진입하는 길이 4.6km 왕복 4차선 도로 확장도 반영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민간공항 전체 사업비 규모는 1조 4천억 원 정도로 추정되며 국토부가 국비로 건설합니다. 국토부는 이번 주에 사전 타당성 용역 결과를 발표한 뒤에 사업계획 적정성 검토와 기본계획 수립 절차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후에 대구시와 경북도 등 관련 기관과 협의를 거쳐 기본과 실시 설계에 착수하는데 빠르면 2026년 대구 경북 신공항이 착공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TBC 이혁동입니다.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가 하루 앞으로 다가오면서 지역 수산시장과 횟집들도 울상입니다. 단골 손님까지 발길을 돌리면서 추석 대목은 고사하고 생존 자체가 어려울까 걱정인데 대구시와 경상북도는 방사능 검사 강화를 포함한 대책 마련에 들어갔습니다. 이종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500여 개의 횟집이 밀집한 포항 죽도시장. 손님이 밀려 들어올 시간이지만 한산하기만 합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소식에 단체 관광객의 발길이 끊겼고 단골 손님까지 돌아섰습니다.
코로나 때보다 더 심한 것 같은데 이게 보니까. 예. 그 손님들이 안 찾아오고 뭐 안 먹는다는 사람도 많고.
횟집이 직격탄을 맞으면서 어민들도 죽을 맛입니다.
수산물들이 소비가 아마 위축되리라는 생각은 어느 누구나 할 겁니다. 향후에 발생할지도 모른 어민 피해에 대해서 뭐 대책이라든지 대응이라든지.
비슷한 시간 대구 농수산물 도매시장 수산동에도 손님을 찾아보기 힘듭니다. 손으로 꼽을 정도로 오가는 손님이 적어 아예 문을 닫은 곳도 있습니다.
워낙에 지금 장사가 안 되고 하다 보니까 임금비 자체를 못 맞추다 보니까 이 평일날에도 이렇게 문을 닫고 있습니다.
수산시장에서 산 회를 먹을 수 있는 식당도 텅텅 비었습니다. 이곳의 일본산 수산물 대부분은 살아있는 가리비, 즉 활가리비로 지난달 거래량은 10.25톤, 전체 수산물 거래량의 1.3%로 적지만 업체들은 앞으로 취급 여부를 신중하게 고려하고 있습니다. 업체들은 또 오염수 방류에 따른 수산물 전체에 대한 불신을 줄이기 위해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방사능 기계도 어제 주문을 했습니다. 매일 수시로 검사를 해가지고 조금이라도 안전하다는 것을 좀 보여드리려고 저희들도 다 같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대구시와 경상북도는 수산물 방사능 검사 강화에 나섰습니다. 경북도는 방사능 검사 장비를 4대로 늘려 주 1회 검사한 분석 결과를 바다환경정보 어플에 제공하고 연말까지 동해안 5개 시군으로 장비를 확대 구축합니다. 또 방사능 신고센터와 주부 모니터링단을 운영하며 동해안 수산물 안전성 확보를 위한 감시활동을 강화합니다. 대구시도 이달부터 방사능 검사를 월 2회로 늘렸고 요오드와 세슘 분석 장비 추가 도입이 예상돼 설치 장소를 찾고 있습니다. TBC 이종웅입니다.
후쿠시마 핵 오염수 해양 투기와 관련해 대구 시민단체 연대회의와 정의당 대구시당은 국민의힘 대구시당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일본 정부가 반인류, 반생태 행위를 저지르고 있다고 강력히 규탄했습니다. 또 과학기술적으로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는 우리 정부에 대해 국민 생명과 안전을 포기한 거나 마찬가지라고 비판했습니다. 경주 지역 환경단체들로 구성된 경주 시민행동도 일본이 오염수를 방류하면 우리 국민의 강한 저항에 직면하게 되고 현 정부도 값비싼 대가를 치러야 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대구 테크노폴리스에 조성되는 국가로봇 테스트필드 사업이 재도전 끝에 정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했습니다. 내년부터 5년 동안 2천억 원 가까이 투입돼 대구가 글로벌 로봇 혁신 도시로 도약하는 계기가 될 전망입니다. 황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국 로봇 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한 국가 로봇 테스트필드 사업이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해 내년부터 본격 추진됩니다. 국가 로봇 테스트필드 사업의 경제성 분석인 BC는 0.64, 정책성 분석인 AHP는 0.623으로 사업 시행이 타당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지난해 8월 예비 타당성 조사에 탈락한 뒤 다시 도전해 통과한 겁니다.
현재 관련된 기업이 뭐 그렇게 많은 상태가 아닙니다만은 앞으로 이 로봇 산업, 특히 서비스 로봇 산업의 어떤 발전 어떤 속도, 방향, 어떤 이런 면에서 미래의 어떤 가능성이 좀 높게 평가가 된 것 같습니다.
국내 로봇 기업 2,500여 개 가운데 98%가 중소기업으로 실증과 시제품 검증을 위한 공공인프라가 절실한 상황에서 로봇 테스트필드 사업이 본격 추진됩니다. 내년부터 2028년까지 1,997억 원을 투입해 대구 달성군 테크노폴리스 16만 6천 제곱미터 연구용지에 실증 연구지원센터를 비롯해 글로벌 수준의 대규모 실환경, 가상환경 실증 인프라가 조성됩니다. 대구시는 여기에다 다음 달 로봇 분야로 글로벌 혁신특구 공모에 도전해 올해를 로봇산업 도약의 원년으로 만들겠다는 구상입니다.
하반기쯤에 저희가 추진할 글로벌 혁신특구에 또 로봇으로 신청을 해서 아예 대구에는 로봇과 관련된 제품에 대해서 규제가 없는 도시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새로운 제품을 만들어내는 로봇 기업들은 대구에 와서 테스트를 하게 되기 때문에.
국가 로봇 테스트필드는 이번 예타 통과에 이어 내년부터 설계에 들어가 2026년 완공을 목표로 추진됩니다. TBC 황상현입니다.
길거리를 도배한 불법 현수막에 눈살을 찌푸린 경험 많으실 겁니다. 보기도 싫고 안전까지 위협하기 때문인데 한 해 동안 대구에서 적발되는 불법 현수막은 50만 장에 이릅니다. 대구에서도 현수막이 없는 현수막 제로구역이 확대되고 있어 시민들이 반기고 있습니다. 남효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아파트 단지 앞 횡단보도 인근 인도가 온통 현수막으로 뒤덮였습니다. 아파트 단지 입구에 붙은 불법 현수막만 5개. 오가는 시민과 운전자 시야까지 막아버렸습니다.
불편하고 차량 다니는데도 많이 좀 장애도 되고 한 3일 정도 걸었다가 뗐으면 좋고 좀 뗄 때도 좀 깨끗하게.
공무원들이 일일이 떼어내지만 끝이 없습니다. 올 들어 지난달까지 대구에서 철거된 불법 현수막은 25만 장, 올해 전체로는 50만 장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수막 홍수를 넘어 공해라는 말까지 할 정도로 불법 현수막이 넘쳐나면서 현수막 제로구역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현수막 제로구역은 각 구군에서 지정한 현수막 없는 곳으로 정당 정책이나 정치 현안을 담은 현수막도 제한됩니다. 현재 대구시 9개 구군에서 지정한 현수막 제로구역은 모두 35곳. 지난 2015년 수성구가 최초로 주요 네거리와 수성구청 앞 등을 현수막 제로구역으로 지정해 운영한 뒤 대구 전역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구군하고 그다음에 정당하고 긴밀하게 협의를 통해서 그것을 더 확대해 나갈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대구시는 제로구역의 불법 현수막을 즉시 철거하고 최대 장당 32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눈살을 찌푸리게 만드는 건 물론 보행자 안전까지 위협하는 불법 현수막. 심각한 현수막 공해에 현수막 제로구역 확대를 요구하는 시민들의 목소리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TBC 남효주입니다.
지역에서 열리는 유일한 전국 규모의 영화제, 대구 단편영화제가 오늘 막을 올렸습니다. 짧지만 결코 가볍지 않은 메시지를 담은 단편 영화 82편이 엿새 동안 선보입니다. 박영훈 기자가 소개합니다.
올해 대구 단편 영화제의 화두는 다양성과 상상력입니다. 전국에서 800편이 넘는 작품이 출품됐고 영화 소재도 고립으로 대변되던 팬데믹에서 벗어나 훨씬 다양해졌습니다. 단편 영화에서만 즐길 수 있는 예술적 함축과 독특한 상상력을 품은 수작도 적지 않다는 평가입니다. 24회째인 올해 대구 단편 영화제는 독립영화 전용관 55극장과 CGV 대구 아카데미 두 곳에서 관람객을 맞이합니다. 오늘부터 엿새 동안 국내 경쟁과 지역 경쟁 부문 그리고 초청작 등 모두 82편이 상영됩니다.
지금 상영되는 단편 영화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평균 23대 1의 경쟁률을 뚫은 검증된 작품들입니다. 전국에서 만들어지는 가장 수준 높은 단편 영화를 한자리에서 접하실 수 있는 자리니까요. 많이들 찾아와 주시기 바라고.
수상작은 국내와 지역 경쟁 부문에서 각각 대상과 우수상, 그리고 관람객이 직접 뽑는 관객상을 합해 모두 5편이 선정됩니다. 영화제가 열리는 동안 영화 평론가, 단편 신작전 등 다양한 부대 행사도 펼쳐져 영화 팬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대구 단편영화제 입장권은 영화제 공식 홈페이지에서 사전 예매하거나 현장 구매할 수 있습니다. TBC 박영훈입니다.
공습 상황에 대비한 전국민 대상 민방위 훈련이 오늘 오후 2시부터 20분 동안 실시됐습니다. 6년 만에 실시되는 이번 훈련에서 공습 경보가 울리자 각급 학교와 쇼핑몰 등에서 시민들이 정해진 대피소로 이동했고 거리 등 일부에서는 안내요원이 없어 혼란을 빚기도 했습니다. 죽전 네거리와 신평 네거리 등 차량 통제를 실시한 대구 4개 구간에서는 차량들이 도로에 정차한 채 훈련에 동참했고 고속철과 항공기, 지하철은 정상 운행했지만 역사 밖 이동이 통제됐습니다. 예천 집중호우 실종자 수색 과정에서 숨진 고 채수근 해병대 상병 사건과 관련해 군인권센터가 임성근 해병대 1사단장 등 8명을 고발한 사건을 대구경찰청에서 수사합니다. 경찰청 국가수사본부는 지난 18일 군인권센터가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고발한 사건을 대구경찰청에 배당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고 채상병 수사 자료를 넘겨받고 수사를 하지 않았다며 경찰청장을 고발한 건도 대구청에서 수사할 예정입니다. 대구 북구 이슬람 사원 건립 갈등과 관련해 유엔 인권위원회가 외교부에 한국 정부의 조치사항을 알려달라는 공식 서한을 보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대구 북구는 최근 대구시에 외교부로부터 받은 답변 자료 관련 서한 번역을 요청했고 다음 달 20일까지 외교부에 답변서를 보낼 계획입니다. 이슬람 사원 건립을 두고 인근 주민들과 3년째 갈등을 빚고 있는 가운데 현재 사원 공정률은 80% 정도며 하반기에 완공될 예정입니다. 대구 지역 건설 현장에서 불법 행위를 일삼은 노조 간부 등 220여 명이 적발됐습니다. 대구경찰청은 지난해 12월부터 최근까지 건설 현장 불법 행위를 특별 단속해 224명을 검거해 이 가운데 10명을 구속했습니다. 불법 행위는 현장 출입 방해 등 업무 방해가 182명으로 가장 많았고 금품 갈취가 37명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대구지검 반부패 수사부는 면세점에서 지급하는 송객 수수료에 대한 부가세를 상습 포탈한 혐의로 여행사 대표 A씨 등 3명을 구속 기소하고 나머지 3명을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이들은 2021년부터 1년 동안 면세점에서 지급하는 송객 수수료를 도관업체를 통해 하위 여행사로 모아 허위 세금 계산서를 발급받은 뒤 전액 인출해 폐업하는 방법으로 부가세 500억 원 상당을 내지 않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코로나 이후 중국인 관광객이 급감하자 면세점들이 매출 확대를 위해 송객 수수료 인상 경쟁을 벌이는 과정에 막대한 부가세가 포탈됐는데 송객 수수료 부가세 포탈 주범들을 엄벌에 처한 첫 사례라고 밝혔습니다.
오는 30일부터 다음 달 27일까지 전국적으로 열리는 대한민국 동행축제 개막 특별행사가 대구 동성로에서 개최됩니다. 다음 달 4일 저녁 동성로 야외 무대에서 열리는 행사에서는 퍼포먼스와 패션쇼 등이 펼쳐지고 상생부스와 동행스트리트, 대구 특별존 등 전시 참여 행사도 하루 종일 마련됩니다. 이번 가을 축제에서 대구시는 대구 경북 상생장터와 군위 전통시장 등 다양한 행사를 마련하고 치맥 페스티벌과 대구 웨딩 페스티벌을 연계해 시너지를 높일 계획입니다.